2024년 새해 들어서 처음 한번 또 산에 와봤습니다. 지금 여기가 해발 한 380m 정도 되는데 눈이 안 녹았습니다. 이렇게 햇볕이 잘 안 들어서 그런지 눈이 아직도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등산하다가 이게 이건 단풍나무인데 그 옆에 다른 이건 뭔 나무인지 모르겠네요. 참나무 비슷하게 생겼긴 했는데 버섯이 하나 보여서 지금 촬영 중입니다. 아, 여보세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쭉쭉쭉쭉쭉쭉. 요건 어느 분이 따갔나 봐요. 저기는 지금 이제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와, 이 추운 겨울에 이렇게 참 버섯이 계속 성장하고 있다는 것이 참 신비롭습니다. 팽이버섯은 원래 이게 뭐 저온성 버섯이라 뭐 겨울에도 이렇게 자란다고 합니다. 맛있는 식용버섯. 맛이 쫄깃쫄깃하고 버섯 때는 좀 뭐 질긴 맛이 그런 기운이 있지만은 맛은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늘 이렇게 좋은 걸 보네요. 다시 한번. 와, 요 밑에도 아까 못 봤는데 저 나무에 또 팽이버섯 모양이 보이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예. 아, 참. 이 눈 속에 팽이버섯이 많는데요. 지금 한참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눈 속에도 이렇게, 와. <laughs> 여기도 이게 수분을 많이 하면 이게 끈적끈적거립니다. 이게 참 예쁘네요.
와, 이게 지금 하산길인데 이게 멧돼지가 아마 내려간 것 같습니다. 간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요. 쫙 내려가면서 헤집어졌는데 저 밑에 저 웅덩이 보이죠? 웅덩이. 멧돼지가 아마 목욕하는 데는 목욕탕인가 봅니다. 목욕탕. 멧돼지가 여기 산다는 증거 같아요. 목욕탕 보이죠? 우와. 등갈색 미로버섯이 색상이 아주 선명하게 보여서 한번 찍어봅니다. 밑면 한번 보여드릴까요? 맞죠? 등갈색미로버섯. 미로같이 생긴 완공들. 눈 속에서 자라고 있는 등갈색 미로버섯이었습니다. 야, 이게 뭐 이렇게 나무 조각들이 흩어져 있을까요? 보이시죠? 딱딱우리가 먹이 찾기 위해서 쪼아댄 자국 요 위에도 있고, 벌레가 있긴 있었나 봐요. 잘 보면은 벌레 들어가 있던 그 애벌레가 있었던 구멍이 보이는 것 같아요. 참 대단합니다. 저 위에도 있고 저 위에도. 잠시 계곡 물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이건 또 뭡니까? 와, 진짜 엄청나게 달라붙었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대단해. 하나 따볼까요? 아이고, 아이고야, 안 다닌. 으짜짜짜. 어우, 따졌습니다. 아. 삼색도장버섯. 약용버섯으로 활용하고 있죠, 요새는. 대단합니다. 구룸 송편버섯 감상하시겠습니다. 느타리로 보이는데요. 크기가 꽤 작죠? 느타리가 맞는 것 같은데. 산벚나무에 발생을 했네요. 여기 또 처음 보는 버섯을 만났습니다. 이게 무슨 버섯인지 모르겠네요. 자, 보십시오. 주름살은 꼭 느타리 버섯 같이 생기게 됐어요. 귀느타리 같기도 한데요. 알아보고 공부를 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팽이버섯을 아까 보는 거에서 조금 한 100m, 200m 근방에서 또 이렇게 팽이버섯을 보게 됩니다. 겨울에 만날 수 있는 식용버섯, 팽이버섯.
요 아래도 이렇게 조금 자라고 있네요. 아, 여긴 눈이 뭐 하나도 안 녹았어요. 와, 저 팽이버섯까지 또 보이는 게 있습니다. 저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이렇게. 이거 키우고 이런 건 작은 것들은 키우자.
팽이버섯이 많습니다.
뒤로 뺑 돌아서 났는데?
이게 때죽나무 같은데, 아무튼 이 아래도 지금 이렇게 자라고 있는 놈들이 있고, 지금 어린 것들이 여기도 있고, 와, 이 밑에 뭐 어린 것들이 여기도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와, 와, 한번 보세요. 참 예쁘고 귀엽게 생겼죠? 우와, 이 밑에는 이미 거의 뭐 많이 났는데, 이제 뭐 거의 약간 노균화된 느낌도 있고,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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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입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와, 야, 완전히 팽이버섯이 눈 속에서 얼어 죽지 않고 이 추운 겨울에 참 대단합니다. 와, 또 이렇게 멋있는 걸 볼 수 있어서 참 자연에 감사합니다. 아, 산길에 또 눈과 함께 죽은 나무에 팽나무버섯, 팽이버섯이 이렇게 자라고 있는 것을 만나게 되네요. 저 아래도 또 하나 무슨, 여기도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